안녕.
와, 목소리 너무 sweet한데?
안녕. 어. 와, 야, 뚜, 야, 뚜띠 실물 뭐야? 와, 왜 이렇게 잘생겼어?
뭔 소리야?
와,
뚜띠야, 너 되게 잘 나왔다 사진.
그림 같아.
와, 형 오빠구나.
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오늘 영상 간단하게 설명하고 가겠습니다. 로아와 순위 탭에서 초월 순위를 확인할 수 있는데 오늘을 기점으로 카멘 일에서 삼 관을 클리어한다면 풀 초월이 가능해진 로사단은 초월 일 등 박제를 위해 삼 관까지 빠르게 클리어하고 다 함께 초월런을 하기로 했답니다. 과연 뚜띠와 로사단은 초월 일 등 박제를 할 수 있을까요? 영상 보면서 확인해보시죠.
얘들아, 근데 일 분, 일 분 남았어. 잠깐만, 우리 아, 잠깐만, 잠깐만, 우리 진지할 땐 진지하게. 우리 일단 원트 원클 클리어고 초월 우리 중에 아무나 일 등 찍는다는 마인드로 누르자.
<clears throat>
삼 관까지 원투 원클하고 갑자기 딱 다 마이크 꺼버리고 초월 들어가는 거야?
그치, 바로 다 들어가야지.
찍으면 찍었다고 그 이제
브리핑해 바로.
달려 달려 달려.
달려.
템도 진짜 이거 일 등 일 등 박제하면 초월 확장되지 않는 이상 영원히 일 등이야.
아, 이 등 팀도 방송 키라고 상황 보게. 아, 이거 불공정이야.
이거 어차피 먼저 깨는 게 의미가 없어. 그냥
어차피 어차피 운빨이라니까.
어.
근데 우리 아니 근데 원트 원클 못하는 건 의미 있어.
우리 제일 큰 고비가 일 관이야.
들어와 그냥 가만히. 내가 이거 좀
아이고.
어차피 뭐 똑같아. 뭐 흔히 죽나 안 죽나.
<laughs> 여기 죽었네 하필.
먹힌다.
뭐냐? 어.
아, 무공할 수 있었는데.
아, 얘들아 피씨방이라 컨트롤이 힘들긴 해.
아, 맞네. 평소 훈이랑 좀 다르긴 하네.
아, 내 세팅이 아니잖아.
피해.
버텨 버텨.
아이고. <laughs> 아니 일 관, 이 관 그래.
야.
나이스.
나이스.
자, 첫 번째 첫 번째.
아, 퍼펙트 가이 깝신제.
아, 배드 하면 레전드.
아, 이러면.
아, 빡겜 때 실수 하나.
분위기가 죽은 거 같지?
아,
아, 뭔 소리?
아, 뭐야? 와! 아, 아, 진짜 에바잖아. 아, 그래도 돼. 이거 해, 가능해.
일단 중요할 때 실수 안 한다며.
아야야야, 아, 세 번인 걸 까먹었네. 이런 미친.
일격 세 번인 걸 까먹는 사람이 어딨어?
레전드네 진짜.
진짜 진짜 개레전드네.
아, 야, 이걸
나, 나 살면 괜찮아.
어, 잠깐만.
어.
아, 안 보여.
아, 이게 죽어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모르도 할 수 있어.
나 머리 한 번, 나 머리 한 번만 줘봐. 어디야?
아, 오른쪽
표식 한 번 더, 표식 한 번 더, 표식 한 번 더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경기, 경기.
어, 잠깐만.
오!
심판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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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판자.
잡았어.
어, 김뚜띠 너는 영웅이야. 야, 바로 가자.
오케이, 바로고. 다들 운발
이래도 안 떠?
다들 화이팅해. 일 등 해줘.
화이팅! 바로 마이크 켜고 말해줘야 돼.
자랑 자랑해.
이래도 안 떠? 쓰레기. 다 같이 해볼까요?
어, 헤일각이 좀 애매하네. 쓸 거면 여기밖에 없는데. 나쁘지 않다고 봄. <laughs> 팔십오 퍼센트 안 깨지는 거야, 씨. 벼벼벼 가자. 어쩔 수 없어 이건. 나이스! 이거지! 이건 벼벼벼밖에 없어 이건. 이거 각이 너무 이쁘다. <laughs> 이거 못 버리겠어. 와, 확률 개 망했네 그냥. 아무것도 안 되네. 이거 그냥 기회소모 노려야 돼. 나이스. 이거는 공짜라서 이렇게 먹겠습니다. <laughs> 예. 와, 여기 대폭발은 진짜 그냥, 와, 그냥 쓰레기네 그냥. 와, 이, 뭐 여기 말고 없냐? 갔겠네? 갓겜. 어? 저 근데 이거 나쁘지 않다고 봐요. 그죠? 나쁘지 않았죠? 고전 플레이 해야 됩니다 항상. 전 이게 낫다고 보거든요 사실. 충격파 가그, 잠깐만. 어, 이게 맞다고 봐요. 어, 이게 맞아. 이게 맞고 헤일을 엿다 쏘는 거야. 거의 한 거 같은데 이거? 엿다가 이걸 쏘고 쏘고 음... 이거 오십 퍼센트를 뚫어야 되네 결국엔. 아, 이러면 좀 애매하네. 아, 예, 끝났다. 됐어, 끝났어. 갈고 갈고 끝! 일 등 끝. 나 끝났어. 아, 뭐야, 이 등 누구야? 아, 일 등 누구야?
뚜띠 끝났어?
일 등 누구야? 일 등 태경, 태경이 형 일 등이야? 와, 내가 이렇게 빨리 끝냈는데.
운이 운이 좋았네.
왜 이렇게 로사단 일, 이 등이야?
아니 그 정도로 빠르다고? 아니 씨발 어떻게 이렇게 빨리?
<laughs> 이거 아니 원래 고민할 필요가 없어.
너네 뭐했냐?
그냥 대충대충 많이 되는 것만 막 하다가 결국에 기회가 오거든?
이거, 그래.
그냥
우리 일곱 번 했잖아. 저거 그냥 다 박아야 돼 그냥.
그러니까 무조건 무조건 많이 깨는 거 위주로만 그냥.
아 일 등인 줄 알고 개 신나가지고 왔는데 아 개망했네. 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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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띠야 이 분 이 분 차이다. 이 분 차이.
이 분이나 먼저 했어?
이 분 차이.
아니 태경이 이 분이나 먼저 하고 비틱하고 있었던 거야?
와 아니 난 태경이 끝났다길래 병국이 날리지 마세요 이지랄했는데.
아, 태경이 형 그래도 로사단이 챙겼네. 나이스.
네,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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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 나 일 등인 줄 알고 개신났는데 나보다 빨리 했다고? 와 진짜 레전드네. 와 이게 어떻게 된 일이니 이게? 나 나 나 진짜 실력 지렸는데? 나 진짜 개 잘했는데? 이게 어떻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? 어? 이, 이 사람 세컨 아닌가? 어 여기도 빨리 깼나 보네 삼 강까지. 야 칭호 봐라. 야 뭐야 나도 있는 거잖아. <laughs> 나는 안 껴가지고 없어. 아, 진짜 이 사람 개사기 쳤네. 신고한다. 어 신고했습니다. 어, 말이 안 돼요. 내가 그렇게 내가 잘 깎았는데 나보다 빨리 깎았다고? 아, 말이 안 돼요 이거. 아, 신고해야 돼요 이거 진짜. 아, 용서할 수가 없어요 이거. 피피티 캡처했습니다. 피피티 땄어요. 어.
일단은 그 이따 보자. 어,
네.
수고요.
좋은 하루 좋은 하루.
수고 수고.
좋은 하루.